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백십육 번째 단어는 요소라는 한자입니다. 최근에 제가 그 매점매석 관련하여 어, 컨텐츠를 제작한 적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천이십 년에는 네, 마스크 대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초겨울에는 요소수 대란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전보다는 이 요소에 대한 어떤 그 단어의 언급이 좀 잦아지고 해서 어, 저도 함께 공부할 겸 해서 요소에 대해서 한번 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어렵습니다. 카보닐기에 두 개의 아미노기가 결합된 화합물. 일단 넘어가고요. 무색의 고체로 체내에서는 단백질이 분해하여 생성되고 공업적으로는 암모니아와 이산화탄소에 의해서 합성된다. 보통 석탄이나 예, 천연가스에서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유류, 우리와 같은 포유류의 오줌에 들어있으며 요소 수지, 의약 따위에 쓰인다. 화학식은 엔에이치 투, 예, 씨 투, 어, 투 씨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상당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소 일단 보시면 예, 이게 오줌 요자이고요. 그 다음에 힐소자입니다. 네. 자, 오줌과 관련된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예전 신문을 봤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매일신보입니다. 그렇죠? 스파 개선. 예, 스파는 슈퍼를 말하고요. 예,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요소 석고 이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소란 말이 예전부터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마산일보입니다. 비료 조작, 활발화, 적기 시비, 비료를 뿌리는 거죠. 예, 시비법 할 때 시비에 만전 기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요소 비료 사용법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역시 오십칠 년에도 요소라는 한자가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로 비료에 사용했고, 예, 농업이 중시되던 예전에 훨씬 더 중, 중요하게 사용됐던, 어, 원소로 추정이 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역시 마산일보입니다. 경찰에서 예, 요소 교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민에게 예, 요소 비료에 대한 어떤 교육을 실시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소. 계속 보시면 천구백칠십구 년 경향신문입니다. 비료값 일률 이십 퍼센트 인상. 오늘부터 요소 한 부대, 부대는 짐질 부자에 그렇죠? 주머니 대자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포대라고도 하고 푸대라고도 하죠. 네. 포대 할 때는 쌀포자를 쓰시면 되고요. 요소 한 부대에 이십오 킬로그램 삼천육백육십팔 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전에 시내버스가 일반적으로 일반 버스가 팔십 원이었던 시기의 기사였습니다.
다음요. 천구백팔십이 년 경향신문입니다. 급성 고산병엔 요소가 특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터키의 수도인 앙카라 의과대학에서 예, 어, 발견을 한 것인데 예전에 그죠? 어, 고산지대로 대피했던 군인들이 고산병을 치료하고자 예, 어, 본인의 소변, 오줌을 받아 마, 마셨다는 어떤 기록이 있어서 살펴보니까 이 오줌에 있는 요소를 추출해서 먹여보니 예, 고산병에, 고산 증세에 특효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줌과는 상당히 관련이 있는 네, 그런 원소이면 확실합니다. 합판 접장용 네, 요소 중국 업계 수입 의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예전에도 중국 쪽에 수입을 의존하지 않았나 예, 추정할 수 있는 기사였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경향신문의 기사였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글자 같은 경우는 주검시로 되어 있지만 주검이란 뜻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엉덩이와 관련이 있는 네, 그런 재미있는 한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엉덩이고요. 예, 엉덩이에서 나오는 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미있는 건 갑골문인데요. 예, 남성이 서서 예, 물수 삼 획이 들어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예, 오줌을 말합니다. 그래서 서서 오줌을 누고 있는 모습을 갑골문에서 그대로 표시했다는 게 참 재밌습니다. 그래서 오줌 요자, 그렇죠? 엉덩이에서 나오는 네, 물이다. 네, 그래서 오줌뇨로 되지만 두 법칙에 의해서 맨 앞쪽에 위치했을 경우는 요로 읽습니다. 그렇죠? 네. 참고로 재밌는 건 오줌 요자는 중국어로 냐오라고 읽고요. 자, 이 글자는 네, 연속해서 나란히의 뜻입니다. 엉덩이에서 나란히 나오는 기체가 무엇일까요? 예, 방귀입니다. 우리 보통 방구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예, 방귀 비자 중국에서 자주 쓰고요. 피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또 하나 중국에서는 똥시자도 이렇게 씁니다. 이것도 보시면 네, 엉덩이에서 나오는 쌀로 먹, 예, 먹고 나온 것. 네, 그래서 예, 물이 아니라 쌀 미자가 들어가면 똥 시자가 됩니다. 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우리는 똥 분자를 많이 쓰죠. 똥 분자도 재밌습니다. 여기도 쌀 미자가 들어가는데 예, 쌀을 먹고 나오니까 그것과 다른 것이 아래로 나왔다. 생성되었다. 네, 그래서 곡식을 먹고 예전엔 고기는 별로 먹지 않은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얘는 똥 분자, 그래서 쌀 미자와 다를 이자가 뭔가 변화돼서 나온 것. 네, 그래서 똥 분자도 쌀 미자가 들어온 것이 좀 신기합니다. 어쨌든 이런 경우에는 주검 시자가 엉덩이를 뜻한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줌 요자로 활용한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요강입니다. 그렇죠? 방에 두고 오줌을 누는 그릇, 요즘은 보기 힘들지만 이 사진을 보시면 예전에는 꽤나 오랫동안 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항아리 강자고요. 네. 그래서 요강을 예전에는 이 물에 빠질 익자 있거든요. 잠길 익자를 이 요자를 대신하게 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요, 이글을 읽기도 하고, 예, 요를 읽기도 하고, 예, 니글을 읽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예. 어, 그래서 요강, 요강, 요강으로 격, 적기도 했는데 어, 제가 고려대 한국어 사전에 보니까 예, 이 한자만 돼 있어가지고 이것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표준국어 대사전에는 아예 한자가 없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요강. 네, 이거일 가능성이 제일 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요의, 예, 역시 뇨라고 아니고 요라고 읽죠. 그렇죠? 오줌이 마려운 그런 느낌. 이뇨, 이건 뇨죠. 보통 이뇨작용. 커피나 어, 녹차 같은 네, 것을 마시면 보통 예, 오줌을 잘 나오게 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 자주 들락날락 하게 되는 게 있죠. 어, 맥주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만, 자, 이뇨. 특히 녹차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빈뇨. 빈뇨는 한우, 하루의 배뇨량이 거의 변화가 없지만 배뇨 횟수가 잦은 것. 그렇죠? 예, 빈번하다 할 때 빈자죠. 자주. 예, 빈뇨도 예, 뇨가 들어갑니다. 대표적인 당뇨도 있죠. 그렇죠? 소변에 당분이 많이 섞여 나오는 병이다. 그래서 탄수화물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단백질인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것으로 소변량과 소변 보는 횟수가 늘어나고 갈증이 나서 물을 마시게 되며 전신 권태에 따른 한편 식욕이 좋아진다고 됩니다. 당뇨병. 무서운 병이죠. 저 오줌에 당분이 섞여 나온다 해서 당뇨. 그 다음에 지금 방뇨, 배뇨, 비뇨기 뭐 이게 있는데, 자, 방뇨, 오줌을 누는 거고요. 누는 거고, 배뇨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줌을 배출하는 거니까요. 비 같은 경우는 분비하다 비인데 이거는 흘려 내보낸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오줌을 만들어서 내보내는 기관을 비뇨기, 그리고 그것을 주로 어, 진찰하는 곳을 비뇨기과 이렇게 얘기하죠. 필이라고 읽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비할 때 비자입니다. 그래서 오줌 요자, 요강, 요의, 이뇨, 빈뇨, 당뇨, 방뇨, 배뇨, 그 다음에 비뇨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줌 요자도 생각보다는 활용 단어가 적지 않네요. 그 다음에 힐소자입니다. 본디소, 희다, 그 화이트의 힐 소자, 소자입니다. 사 급이고요. 중국어로는 수라고 얘기합니다. 원래는 실사에, 그죠? 예, 드리울 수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은 예, 비단을 예, 짜서 그 실을 예, 부여잡고 있는 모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에고치의 실, 예, 실을 뽑아서 예, 잡고 있다는 것은 여기에 아무런 가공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보통 가공이라고 하면 보통은 색을 들여서 물을 들이는 걸 말하는데 그 물이 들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래의 그대로 오리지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어, 흰색, 물을 들이지 않은 흰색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갑골문은 없고요. 예. 활용단어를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지, 본래의 바탕이라는 뜻이지만 문제가 되거나 부정적인 일 따위를 생기게 하는 원인 또는 그렇게 될 가능성, 그래서 뭐 오해의 소지가 있다 할 때는 이 소지를 씁니다. 본래의 바탕, 소지. 그 다음에 소복, 희다란 뜻도 있지만 염색하지 않은 옷을 말합니다. 보통 상복으로 많이 입죠. 사람이 죽은 다음에. 소면, 소면도 어, 이거라는 어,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고기 부치를 넣지 않은 국수를 보통 소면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 보통 소면을 넣어가지고 네, 음식에 넣죠. 아무것도 양념하지 않는 그런 면을 소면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소수. 소수는 보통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작을 소, 하나는 적을 소, 나머지는 이 힐 소자입니다. 본디 소자. 얘는 영보다 작은 소이기 때문에 영 점 일 뭐 이런 걸 말하고요. 이 소수는 다수에 반하는 말로 적은 숫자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 소수는 여기 나온 것처럼 일과 그 자신 외에는 자연수로 나눌 수 없는 자연수. 그러니까 무언가 순수한, 소박한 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플레인한, 네. 진정한 수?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진정한 수라기에는 그렇지만 어쨌든 소수, 예, 이렇게 힐 소자를 쓰고요. 소묘도 마찬가지입니다. 채색을 하지 않고 어, 도화지에 연필로만 그린 거죠. 보통 뭐 옥탄으로 그리기도 합니다만 철필도 쓴다고 합니다. 사물의 형태와 명암 위주로 그림을 그린 거 또는 그 그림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소묘 자체는 아무것도 가공하지 않은, 그렇죠? 묘사라는 뜻으로 생각하는 것이 조금 더 직관적일 겁니다. 그 다음 보시면 검소하다. 이 검소할 검자죠. 그렇죠? 아끼고 소박하다. 사치하지 않고 꾸밈없이 수수하다. 예, 검소. 예, 이걸 쓰고요. 평소. 이것도 무언가 꾸미거나 특별한 스페셜한 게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없는 보통 때를 평소라고 얘기합니다. 평상이라고도 얘기하지만 뭐 평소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그 다음 불소, 염소, 규소가 있는데 이건 예전에 산소, 수소, 뭐 질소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 원소라고 얘기해서 모든 물질의 어떤 근본 요소라고 돼 있죠. 이 요소도 사실은 넣었어야 되는데 중요한 어떤 그런 바탕을 말합니다. 요소. 이 오줌 요자 쓰는 것과 발음이 똑같죠. 자, 불소. 얘는 할로겐 원소 중 하나고 fluorine, 지금은 fluorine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전에 불소로 부르던 그 습관이 남아있어서 아직도 불소라고 하죠. 그래서 fluorine의 F를 따서 원소기호는 F입니다. 얘가 이제 F, F 이렇게 되는데 이게 fluorine과 발음 비슷해서 불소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염소, 할로겐 원소 중에 하나다. 원자기호는 Cl, 예. 예. chlorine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염소, 물론 염기성을 띠는 예, 원소이겠죠. 예, 소금과 관련이 예, 있을 것 같습니다. 규소, 비금속 탄소족의 원소인 하나고 원자기호는 에스아이라고 했는데 예, 실리콘입니다. 이 규가 실리콘을 뜻한다고 합니다. 규소. 그래서 불소, 염소, 규소는 제가 지금까지 한자, 오늘의 한자에서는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 보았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도 공부를 좀 더 해서 불소와 염소와 규소에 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디, 힐소는 사 급이고요. 활용 단어는 다시 보시면 소지, 소복, 소면, 소수, 소묘, 검소, 평소, 불소, 염소, 규소 이렇게도 쓰기도 하군요. 이게 홀규자라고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 규도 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밖에 몰랐었는데 이번 기회에 이런 한자를 쓰는 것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이 요소는 한중일 삼국이 같은 글자를 씁니다. 상당히 뭐랄까요? 음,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특히 중국은 본인만의 어떤 그 한자를 새로 만들어서 원소를 뜻하는 경우가 많는데 이 요소 같은 경우는 물론 이렇게도 씁니다만 네, 냐오라고 씁니다만 예, 요소라는 말을 그대로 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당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일본 거였을 것 같아요. 네, 뇨소. 예, 다 비료로 보이죠? 네, 거의 비료, 원예나 농업을 할 때 쓰는 요소이고요. 여기는 중국입니다. 그렇죠? 냐오수라고 하는데 과립형, 중과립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어떤 흰색을 띠고 있지만 거의 투명에 가까운 알갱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생긴 것을 밭에 뿌리는 것이군요. 우리나라 요소 보시면 네, 질소가 사십육 퍼센트 요소라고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최근에 예, 파동이 일었던, 그렇죠? 품절 현상 때문에 지금 온 국민의 이슈가 되고 있는 요소수. 네, 거기에 물에다가 요소를 탄 거라고 보면 되죠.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이 비료 요소를 물에 타면 예, 그, 그 겉에 과립에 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소수로 사용할 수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요소는 예, 중국에서든 일본에서든 똑같은 한자를 씁니다. 오랜만에 한중일 삼국이 예, 대통합을 이루은 어떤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어로는 냐오수, 그렇죠? 일본어로는 예, 뇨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자도 똑같네요. 그렇죠? 간체자, 번체자 따로 없습니다. 다만 중국에서는 냐오질, 예, 요질이나 아니면 냐오, 이게 질자가 바탕질자입니다. 그렇죠? 바탕질이나 바탕소자나 비슷한 뜻이죠. 그래서 소질이라는 말도 많이 쓰죠. 그다음에 냐오라고 해서 육다를 아예 쓰기도 합니다. 요소는 어차피 그 포유류의 오줌에 예, 들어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네, 오줌과 관련이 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원래는 예, urea라고 얘기를 하는데 urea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W, 아, 유알 쪽이 오줌을 나타내는, 그렇죠? 예, urine 혹은 urine, urine 이 오줌을 나타내거든요. 그렇죠? 소변, 오줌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예, 오줌과 당연히 관련이 있고 예, 이것이 나중에 한중일 삼국으로 번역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요소의 경우에는 그 탄소 화, 화합물이라고 하죠. 예, 녹스 보통 예, 녹스와 결합해가지고 암모니아와 결합해서 물과 질소로 이렇게 분해를 해서 어, 산, 탄, 어, 질소 화합물, 유해한 질소 화합물을 없애는 기능을 한다고 하는데 최근에 이천십오 년 이후에 나온 네, 디젤 기관 네, 차에는 의무적으로 요소수를 일부 첨가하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백십육 번째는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고, 요는 당연히 오줌 요자와 관련이 있다, 그렇죠? 라는 것과 한중일 삼국이 같은 한자를 쓴다 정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설명이 오늘 좀, 좀 길어졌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오늘의 한자어 백십육 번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콘텐츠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